안녕하세요. 너무 재미있는 주식 투자 격언 피터 린치의 말을 갖고 왔는데요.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피터 린치는 투자자는 항상 판단의 오류를 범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기대, 오만, 오판인데요. 무슨 얘기일까요? 쉽고 재미있게 하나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리 없다는 기대. 두 번째는 바닥 시세로 잡을 수 있다는 오만. 세 번째는 이미 오를 만큼 올랐는데 어떻게 더 오를 수 있겠나라는 오판입니다. 아주 주옥과 같은 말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피터 린치의 강연과 인터뷰를 통해서 직접 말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린치는 천구백구십사 년 주식 강연에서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주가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주식을 삽니다. 얼마나 더 내려갈 수 있겠냐고 자문합니다. 폴라로이드가 백삼십 달러에서 백 달러로 내려갔을 때를 기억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여기 이 훌륭한 회사가 있다. 대단한 기록이다. 백 달러 미만이면 그냥 한 주씩 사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백 달러를 밑돌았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매매를 하며 이봐, 백삼십오 달러에서 백 달러로 떨어졌어. 지금 구십오 달러야. 정말 싸게 샀다고밖에 말할 수 없겠어. 일 년 안에 폴라로이드는 십팔 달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회사는 부채가 전혀 없는 회사였지만 그냥 가격이 너무 고평가되어서 내려갔던 것입니다. 피터 린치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내릴 만큼 내렸으니 더는 안 내릴 거라는 믿음은 위험합니다. 결국 폴라로이드 주식은 십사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하는데요. 저는 피델리티에서 첫 해, 둘째 해에도 같은 일을 경험했습니다. 카이저 인더스트리는 주당 이십육 달러에서 십육 달러로 내려갔습니다. 얼마나 더 낮게 갈 수 있겠어? 십 달러가 되자 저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엄마, 카이저 인더스트리를 봐야 해. 얼마나 더 낮게 갈 수 있겠어? 이십육 달러에서 십 달러로 떨어졌어. 그리고 육 달러가 되었고 오 달러가 되었습니다. 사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저는 다행히 이런 일을 일찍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니면 저는 골프장에서 캐디를 하거나 슈퍼마켓에서 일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빨리 일어났고 압축된 경험이었습니다. 매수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하락 후 큰 수익을 냈지만 이 경험 이후 피터 린치는 절대로 얼마 밑으로 내려갈 수 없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피터 린치는 방송 인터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말을 하는데요. 우리의 가장 큰 실수는 위대한 기업을 빨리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것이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되고 네 배가 되죠. 열 배 올라가면 텐버거가 탄생하는 겁니다. 제가 저질렀던 실수는 세상에 주식 가격이 너무 높네? 그러나 저는 틀렸습니다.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돼요. 우리가 야구에서 어느 이닝에 있는지 고찰해 봐야 합니다. 토이저러스 주식을 너무 빨리 팔아버렸어요. 제 손을 떠나고 이십 배가 더 튀어버렸어요. 홈디포 주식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두 가지가 제가 저질렀던 최악의 실수였던 거죠. 이로 인해 피터 린치는 기업의 성장성을 반영해 주가 적정 수준을 판단했고 성장률이 높으면 높은 주가는 합리적인 것으로 보았습니다. 어떠셨는지요? 그렇다면 이 두 번째 바닥 시세로 잡을 수 있다는 오만은 제가 증시 격언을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눈 위에 서지 마라. 무슨 말일까요? 이거는 눈이 녹아서 진짜 바닥을 드러낼 때까지 기다리라는 의미로 막연히 눈 위에 서게 되면 발이 빠질 수 있다. 함부로 바닥을 예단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피터 린치 말로는 오만을 부리지 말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라는 증시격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피터 린치는 개인 투자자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 또한 피터 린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I'm amazed how many people own stocks. They, they would not be able to tell you why they own it. They couldn't say in a minute or less why they own it. Actually, if you really press them down, they'd say, the reason I own this is the sucker's going up. And that's the only reason. That's the only reason they own it. And if you can't explain, I'm serious, you can't explain to a ten-year-old in two minutes or less why you own a stock, you shouldn't own it. And that's true, I think, about eighty percent of people that own stocks. Now, if you own a piece of crap like that, you will never make money. Never. The public, when they buy a refrigerator, they get a Consumer Reports, they buy a microwave oven, they do that. They ask people what's the best kind of radar range, or, they, or what kind of car to buy. They do research. People will hear a tip on a bus on some stock, and they'll put half their life savings in it, and they wonder why they lose money in the stock market. That is garbage. They didn't do any research. They bought a piece of junk. They didn't look at the balance sheet, and that's what you get for it.
어떠셨는지요? 마음에 쏙 와닿는 이야기 아니셨습니까? 제가 책의 내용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투자의 심리학이라는 책입니다.
사람들은 회사를 판단하여 주식을 매수하기보다는 주가가 다음 주 혹은 당일 혹은 몇 시간 후 상승할 것으로 생각하여 주식을 매수한다. 피터 린치 말로는 한 팔십 퍼센트 가까운 개인 투자자가 이와 같이 주식 매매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샤론이란 여성의 사례를 보자. 그녀는 자신의 투자 경험을 털어놓았다. 가족의 저축예금을 두 종류의 소형 기술주에 몽땅 투자했는데 투자 자금의 대부분을 한 주식에 집중시켰다. 샤론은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사실대로 말하면 난 회사 이름도 몰라요. 에이엠엘엔으로 불리운다는 것은 알지요. 팔월까지 주가가 두 배로 오를 거예요. 이것이 저축예금을 모두 깨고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분께서는 당연히 실패했겠죠? 마지막으로 젊은 시절 투자와 상관없는 역사, 심리, 철학을 공부한 것이 투자에 도움이 됐다는 피터 린치의 말이 녹아있는 유명한 명언입니다. 참을성, 지속성, 신뢰, 겸손, 상식, 유연성, 아량, 자발성, 마음, 자세, 냉정함, 능력입니다. 곰곰이 되씹어볼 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음 영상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